다들 안녕하세요. 프로토 91회차 토신 정보방 환급 인증합니다. 당첨금은 세후 금액인 거 알고 계시죠? 다들 아시겠지만 한 경기 취소되어 당첨금이 반토막 났지만 그래도 당첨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 경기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 첫 번째 경기 원주 DB 대 고양소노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DB는 일주일을 휴식한 이후 나선 KT 원정에서 뼈아픈 역전패를 당했으며 분위기 쇄신을 위해 수석 코치를 경질하고 김주성 감독과 이광재 코치 체제로 나섰고 초반 흐름이 좋았는데 종료 2분을 버티지 못했고 35분을 뛰며 25점을 기록한 알바노가 맹활약했고 오누아쿠가 리바운드 14개 포함 더블더블에 성공했는데 이관희와 유현준 등 벤치의 지원이 없었는데 그래도 부상에서 박인웅이 돌아오며 원활한 로테이션이 가능해졌다. 소노는 개막 이후 전승을 이어가며 1위를 달리고 있었으며 그러나 KT전 패배에 이어 리그 최하위인 삼성에도 패하며 다소 주춤하고 있고 이정현이 그간 부진을 씻어낼 23점을 터뜨렸고 앨런 윌리엄스의 골밑 활약이 있었지만 이재도와 김민욱 등의 야투가 부진했는데 그래도 정희재와 최승욱, 김진유 등 본인의 역할을 해주는 롤플레이어들의 존재감은 좋다. DB의 승리를 본다. 소노는 리그 개막 이후 한 경기를 제외하면 이재도와 이정현이 동시에 터진 경기가 없다. 때문에 최근 패배가 늘었는데 어느 정도 팀 정비를 마치고 나선 DB가 홈에서 경기를 리드할 수 있으며 알바노가 이재도의 수비를 이겨내며 공격을 이끌 것이고 박인웅이 이정현을 집요하게 수비로 막아낼 DB가 연패를 끊어낼 것이다. 금일 두 번째 경기 우리은행 대 삼성생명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우리은행은 지난 토요일 홈 개막전에서 썸에 패했으며 두 경기 연속 30점 이상을 기록한 김단비가 맹활약했지만 나머지 선수들의 득점 합을 더해도 김단비 득점의 절반 수준에 불과했고 김혜진이 부상 중이기에 이명관을 수비의 키 플레이어로 삼았는데 썸의 백코트를 저지하지 못한 것도 아쉬웠다. 삼성생명은 우승 후보라는 평가에 어울리지 않은 개막 연패를 당했으며 썸 원정은 그렇다 쳐도 홈에서 부상 결장자가 많았던 하나은행한테도 패했고 이주연이 상대 ball handler를 수비로 옥죄면서도 10.5어시스트를 기록했고 배혜윤도 두 경기 연속 10득점 이상을 해줬지만 기대했던 강유린과 김아름, 키아나, 스미스 등의 득점이 터지지 않았다. 삼성생명의 승리를 본다. 우리은행은 압도적인 리그 최고의 선수 김단비가 이 경기에서도 상대 수비를 공략해 팀의 득점을 책임질 수 있다. 그러나 수비 상황에서 파워가 좋은 배혜윤을 막아야 하는 부담이 크며 이주영과 키아나, 스미스, 이해란 등이 배혜윤을 지원할 삼성이 승리할 것이다.
토신 최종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말 걸어주시면 토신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제발 손해보면서 토토하지 말고 다같이 웃으면서 즐겁게 베팅합시다. 함께 하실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